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네.
네, 이월 달이 거의 다 가네요. 이제 오늘이 이월 십구일 되겠습니다. 네, 근데 그 날씨는 네, 꽃샘 추위인지 아주 그냥 강추위가 또 오네요. 오늘 아침 영하 칠 도라고 지금 하죠. 네, 이게, 이게 한 일주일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는 이 추위가 다 사라지는 건지 삼월 달에 다시 꽃샘 추위가 있을려는지, 예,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겠죠. 네.
삼월달, 사월달 좀 꽃이 피면 또 꽃샘추위도 있고 비도 오고 봄비도 오고 또 그, 그러죠.
네.
또. 응, 응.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렇게 얇은, 이제 봄에 입으실 수 있는, 예, 이렇게 얇은, 예, 면입니다. 이건. 예, 뭐, 이게 이중지 면이긴 한데, 예, 아주 두껍진 않아요.
응. 이런 식으로.
이게 충전재를 이렇게 부착을 한 게 아니고, 어, 네, 단면으로, 네, 이렇게 된, 네, 네.
네. 네네. 요 보이시나요? 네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애들은 지금 속에 받쳐 입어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거 하나만 또 입는 게 아니잖아. 지금 날씨가 추워서 무슨 오늘 저도 그냥 이런 거 하나에다가 요 티에다가 그냥 다, 따뜻한 자켓을, 두툼한 자켓을 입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에, 완전 이제 민소매, 어, 백 퍼센트 오픈 원피스가 되겠습니다.
어, 어, 어.
아, 네, 오픈, 네, 민소매 에쿠 원피스 되겠습니다.
음. 얘는 저기, 저기 두 가지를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에쿠 원피스. 네네.
그냥 바지를, 바지를 입으면 그냥 조끼 역할을 해도 되고요.
네. 네. 네네.
그냥 또 다 잠그면 저기 원피스로 해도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단추가 내가 대충 씌워보는 게 한 열한 개쯤 되더라고.
네. 아, 네네네.
열한 개쯤 되고요.
네.
약간 차이나, 조금 올라오는 차이나.
네네.
많이 올라오지 않고 조금 올라오고.
네.
그리고 여기 아물 쪽에 보면요.
네.
여기가 이제 밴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네.
이렇게 밴드를 하면서 여기를 살링을 집혔어요.
네네네네. 네네네.
요거, 우리가 이 밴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여기 절개를 했죠.
네. 네. 네네.
절개를 앞자락에 조금, 그리고 이제 이렇게 포켓이 있, 있고요.
네. 네.
또 여기다 이렇게 보면 또 요게 여기 중간에, 중간에 여기를 또 요쪽, 어, 아니 이쪽이다.
네. 네. 거기는 절개 없는 건데요. 네. 네네. 네.
이쪽에 이렇게 틈새를 요런 정도로 많이 주면서 이게 요 정도 하는데 요렇게 밴드를 넣는 바람에 요게 요 좁아지는 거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이렇게 펴보면 이거랑 똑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펴보면 요 정도로 힘들어요. 옷 만들기가. 요 넓이가 여기 밴드로 해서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뒤도 깔끔해요.
네네.
뒤도 깔끔하면서 똑같이 하면서 사실 얘는 여기 팔이 없다 뿐이지 팔 있는 원피스하고 코트 역할을 하지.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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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코트 역할. 그렇습니다.
코트 역할을 하는데 사실 얘가요 같은 원단이에요.
네. 네.
얘랑 얘랑 같은 원단이고 얘는 이제 바, 바지가 좀 도톰하고, 예, 충전재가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가고요.
네. 네. 충전재가 들어간 거죠. 네.
우리가 보통 옷을 제작할 적에요 원피스하고 블라우스하고 다 조끼하고 뭐하고는 먼저 나야, 먼저 해요.
네. 그렇습니다.
바지는 제일 제일 마지막에, 마지막 쪽에 나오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사실 얘는 입더라도 여기 지금 바지까지 얇으면 추워서 못 다녀요.
그렇습니다.
삼월달까지는 그래도 얘 입어야, 쟤도 이, 얘 입고 다니거든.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저기 새벽에 들어오고 저녁에 나가는 바람에 낮에 생각하면 저 얼어 죽어.
네네. 네네.
얼어 죽거든요.
네.
요 정도 딱 입으면 너무 이쁘죠. 그리고 얘 사이즈도 누구나 다 입을 수가 있어.
네. 그렇습니다.
한번 우리 사이즈 한번 보고 길이 한번 재줘 볼래요?
아, 예, 예.
네네.
에, 이게, 에, 딱 그냥 우리 체리님 사이즈 같은데 조금 큰 분도 입을 수 있습니다.
음. 사이즈가 좋아요.
한 칠십칠, 칠십칠 이상 입을 수 있다.
사이즈가 괜찮아요. 응.
이거, 에, 기장이 뭐 백십일 정도 되고요.
음. 음.
음, 기장이 백십일 정도. 이건 여기가 밴드로 되기 때문에 사이즈 누구나 다 입을 수 있는, 뭐 가슴 반품이 육십 가까이 되니까요.
음. 음.
네, 에, 뭐 칠십칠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날씬해 보이잖아요.
네, 날씬해 보이죠?
여기를 밴드를 넣는 바람에 이 앞선에 우회 쪽에 날씬해 보이고 여기는 또 우아해 보이잖아.
네, 네, 네,
폭을 많이 잡아갖고 이렇게 단추를 잠갔다 하면 이렇게 폭들은 요 정도 돼야지 옷이 이뻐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옷 자체가 요 정도 하면 상당히 조금 부자연스럽지.
네네, 네네, 맞습니다.
부자연스럽죠.
네네.
여기 옷 자체가 너무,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자면 음,
육십육에서 한 칠십칠 반 이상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입으시면 딱 좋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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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고 가시면 뭐 더 이상 뭐 더 이상.
날씨가 풀리면 그냥 이렇게만 입고 다니셔도 되는 거고요.
네네, 예, 예.
지금은 추우니까 그냥 이너로 입으시면서 위에 뭐 저, 어, 기존의 그 패딩이나 이런 거 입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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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다 패딩 입어야 돼요. 날씨가 추워갖고 바람이 원래 또 봄바람이 봄바람이 춥잖아요.
네네, 네, 예, 네,
봄바람이 겨울에는 그렇게 바람이 안 불어서 또 두꺼운 뭐 구스다운 패딩 같은 거 입어도 되지만 이런 건 무슨 뭐 이런 식으로 또 해도 진짜 이거는 음, 이런 식으로 해도 음, 진짜
네네, 네. 코튼 에쿠 원피스, 네, 육만 구천 원 특가해드립니다. 예, 이게 요거는 이제 뭐 캐시미어 숄인데 이게 한 뭐 두서너 장 남은 것 같아요. 어, 캐시미어 숄, 울입니다.
그렇죠. 예, 이제 없어.
우, 예, 울 캐시미어 숄.
없어. 다 이제 예, 어, 어.
네, 이건 만 구천 원 나갔죠.
네, 이런 식으로 입어도 음, 음.
그래서 에, 속에 입은 바지는 민들레 바지인데, 민들레 바지는 안에 충전재가 이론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 예, 저거 이제 따뜻하게 입으신다고 생각하면 저걸 입으시면 되는 거고요.
아까 보여드렸잖아, 내가. 요, 어. 음, 음.
아니면 뭐 속치마나 뭐 속바지나 이런 거 입으셔도 되고, 안 입으셔도 관계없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왕이면 요거 입고 요거 입으세요.
네. 어, 그러면 좋죠.
같은 원단이고, 예, 짜 괜찮아요.
네.
진짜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네. 실켓 라운드 티에다 입었죠. 실켓 라운드 티 이만 오천 원.
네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요 캐시미어, 어, 울 캐시미어 숄 만 구천 원. 이렇게 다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음,
이렇게 풀 세트로 다 갖춰도 너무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음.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요건 뭐 수량이, 수량 이제 시작하니까 뭐 아직은 수량이 좀 있습니다.
그죠?
네. 네.
지금 나가는 시기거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어.
코튼 에쿠 원피스 육만 구천 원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